작게 되네? 생각보다.
아니야, 이거 서서 되나?
네.
내가 서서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봐주면 서서 여기 앞에 봐 다.
무섭다. 그럼 네. 그냥 가만히 계시는데 스릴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남자가 우연한 계기로 살인을 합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죽이는 사람마다 공교롭게도 정말 나쁜 놈들이었는데요. 시놉시스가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 살인자ㅇ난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특별히 살인자ㅇ난감에 출연하신 배우분을 모셨습니다.
음.
한국의 멜 깁슨, 의정부 리암 니슨으로 불리는 배우 조현우님입니다.
와.
와. <laughs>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어느 정도인가요?
어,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과찬이시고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되고 어, 여기 피디님 소개로 오게 됐는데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제가 또 뭐라고 이런 뜻깊은 자리 영광입니다.
어, 저희야말로 진짜 영광입니다.
네, 저 너무 영광이에요.
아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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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야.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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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부담스럽고요.
<laughs>
어제 밤잠도 설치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오.
얼굴 좋아 보이시는데요.
음.
물론, 아, 미용실도 갔다 오고.
네. 어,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뭐, 멋있, 오.
그럼요. 아, 배우가 뭘 못하겠습니까?
오, 어머.
근데, 아, 근데 뭘 어떤 얘기를 해드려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거나, 어쨌거나 불러주셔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즐겁게 놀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저희 쪽에 소개글을 보내주셨어요. 출연을 결정하시고.
어, 그래요? 어, 네네네.
네.
네네네.
네.
오.
스물네 살에 경기도 작은 아동극단에서 창단 멤버로 칠 년을 있다가 삼십 세에 매체 연기가 하고 싶어 십 년 동안 영화에 미쳐 살았습니다. 나의 연기적 한계와 현실적인 생활고에 부딪혀서 잠시 연기를 등지고 살았는데 연기할 때가 진짜 살아있는 내 모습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이천십구 년부터 다시 처음 밑바닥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항상 허들에 넘어지고 떨리고 미흡하고 서툴고 투박하지만 이제 아주 조금씩 진짜 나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음. 오, 너 뭐야.
너무 감동적이에요.
가장도 아니고 거짓도 아니고 늘 떨려요.
너무.
매일 두렵고 그래서 실수도 많이 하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그거를 돌파하기 위해서 실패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 공부를 나름 하고 있고 뭐 좋게 말하면 뭐 성찰, 뭐 사색한다고 하는데 그냥 계속 반복 연습, 연습, 연습 음, 하는 것 같아요. 뭐 현실적인 사정은 뭐 개인사들이니까 뭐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배우분들도 다 똑같을 거예요.
네.
그거는 이제 감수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 거고 저 또한 이제 스스로의 개척해야 할 문제인데 그래도 떨리는 건 똑같은데 그거를 조금 더 음, 무디게 만들려고 또 좋은 연기를 보여드리려고 끝없이 연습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좀 감동받아가지고요, 제가.
아, 뭘. 그리고 리액션이 좀 작은 것 같은데.
아, 아, 네, 죄송해요.
제가 하는 연기가 옳다 그르다도 없는 거고 늘 투박하고 서툴고 위에 있는 선배님들 후배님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조금 더 다가가려고 조금만이라도 그 전에 못했던 연기들도 많았지만 이제는 조금이라도 진짜로 하려고 노력을 하려고 노력을 하죠. 거기에 정말로 너무너무 좋아하고 감사하신 우리 감독님을 만나서 어, 살인자의 이응난감의 이창희 감독님을 만나서 그런 장을 열어준 거죠.
음.
감독님이 현장에 너무너무 편하게 잘해주셨어요. 하고 싶은 연기 마음대로 해봐라. 선배님께서 원하는 연기가 어떤 연기인지 모르겠는데 테이크마다 기회의 장을 많이 열어줬어요. 그것도 맞는 연기니까 이 연기도 한번 해봐라. 이 연기도 해봐라.
어.
시간이 제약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그런 기회를 주셔서 아, 지금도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아마 제 연기가 조금이라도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너무 인상 깊은 연기를 해주셔서 최근에 엄청 많이 바빠지셨을 것 같은데 또 뭐 개봉할 영화나 촬영 준비 중이신 게 있으신가요?
짐승이라고 작품이 있고요. 거기선 형사로 나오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독립영화가 이천이십이 년 대상을 받은 작품이 있어요. 전주영화제에서.
어,
그게 이제 사월 십오일 날 이제 극장 개봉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차후에 이제 개봉되는 넷플릭스에서 오징어 게임 있고.
어떻게 오징어 게임 때 또 한번 나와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아유, 그럼요. 와, 와야죠. 와야죠. 그렇게 막 바빠진 건 아니, 어, 아직은 없어요. 저도 처음 느껴봤어요. 막 길 가다 다 알아본다는 거짓말인데 어느 자리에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조금씩 알아보죠.
어, 너무 인상 깊게 나오셔가지고.
그쵸.
아,
음.
처음 뵀을 때 조금 무섭기도 하고 거기에 너무 제가 몰입했나 봐요.
어.
어, 근데 다시 여기 짐승에선 형사로 나오시는 거예요.
어.
네, 역할이 크고 작음을 떠나서 가서 또 최선을 다할 거고 지금 나름 공부 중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음.
멋있으십니다.
형사 역할은 어떠실지 좀 또 기대돼요.
저희가 예전에 본 영화들에도 엄청 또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음.
맞아.
저희가 몇 가지 영상을 준비했는데 <laughs>
음, 한번.
알고 깜짝 놀랐어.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아, 이거는 스카우트라고요. 김현석 감독님 작품인데 요거는 리허설 다 거치고 했던 건데 제가 정말 투박하게 연기를 했거든요. 이 주인공 배우가. 근데 이거를 몸으로 다 봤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정말 미안했고 감사했고.
어. 어, 이거 나 진짜 재밌게 봤어.
음. 이거 미녀는
미녀는
네, 미녀는
괴로워죠?
괴로워.
괴로운데 이 진짜 너무 많이 떨었어요.
어.
김아중 배우가 정말 예쁘게 생겨가지고
아, 정말 예뻐서 리얼 찐으로 나온?
어, 아,
정말 정말 떨렸어요. 네. 이거는 영화는 영화다라고 장훈 감독님
어,
강패는 그곳에서 부하들이 영화놀이를 하는 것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작품이고, 저는 저기 소지섭 배우님의 똘마니 투로 나오는데 이 배우는 정말 아, 배려심 많고 그 인성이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음, 음,
그래서 동생이지만 많이 배웠고, 그리고 상대에게 이게 베푸는 그런 배우로서 그
그렇게 부하의 용돈을 챙겨준 강패는 영화놀이가 재밌어 보이는지 같이 하자고
음,
느낌이 있어요.
제안하는.
그냥 따뜻함이 있었어요. 연기 외적으로도 참, 아, 내 동생이지만 참 많이 배웠어요.
아,
아, 이거는 이제 타짜고요. 저는 이제 참.
유명한 작품 다
네, 백인숙 선생님의 오른팔이고
그러니까요. 네.
음.
이- 여기서 여기서도 못했는데 최동훈 감독님께서 direction을 너무너무 잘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이 조승우란 배우는 아 정말 이 친구한테도 너무 많이 배웠어요. 근데 지금 장면도 생생한데 제가 참 서툴잖아요. 미흡하고. 그런데도 제 거를 다 이해해주고 제가 실수를 몇 번 하는데 그거를 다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형 이렇게 하셔도 되고, 명 연기자들은 상당하게 이렇게 배려심이 많구나.
음. 여기서 약간 액션 같은 게 많잖아요.
네네네.
합을 맞추기가 조금 까다로웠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제가 실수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조승우란 배우가 그거를 다 이해를 하고 다 받아주면서 하길래, 아, 똑똑한 배우들, 명석한 배우들은 틀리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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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이제 추격자에서 하정우 그 진혁 동기로 나오거든요.
음. 네.
그 김윤 선배님은 두 번 정도 타짜에서 뵌 기억이 있어서 여기서 이 애틋함이 있잖아요.
음.
여자를 찾아야 되잖아요.
음.
감정을 던져주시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정말 좋은 배우시구나. 아, 이거는 아저씨입니다. 주인공을 다들 쫓잖아요.
맞아.
네.
괴롭히고 도움을 받는데 유일하게 도움을 주는 역할인데, 저는 항상 이 감독님한테 큰 짐이 있거든요.
음.
너무너무 죄송하고 이 현장에서 그렇게 저를 배려 많이 해줬는데 너무 많이 엔지를 냈어요. 제가 많이 냈어요. 떨리고 두려웠고 무서웠고, 아마도 제가 이거를 찍고 영화를 이제 떠났던 것 같아요.
음.
이 작품이.
음.
아.
어, 이게. 그때는 치료가 안 되더라고요. 이건 도저히 그래서, 아, 이럴 바에는 배우고 뭐고 일단 생계 때문에 가자.
아. 음.
돈이라도 벌으러 가자. 근데, 근데 이제 이건 외적인 거고 정말 감독님한테 지금 큰 마음의 빚이 있고요.
음.
언젠가 제가 더 큰 배우로 성장해서 그럼 언젠가 감독님 꼭 안 써주면 할 수 없는 거고, 저를 꼭 한 번은 제가 감독님 꼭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적인 얘기지만 원빈이라는 이 배우는 참, 어, 이 친구 또한 이제 인성 좋고요. 제가 이렇게 실수 많이 하는데도 자기 감정을 이렇게 갖고 가기가 힘들거든요. 이름이 태식이었거든요. 정말 태식이었고 손끝 하나, 눈빛 하나하나 모든 게 다 정말 멋진 배우였어요.
보고 나니까 다 기억에 남는
네네네네.
그러니까요.
아, 감사하죠.
장면이어가지고.
음.
역할마다 너무 변신을 잘하셔가지고 너무 신기한데요.
아, 그, 그건 아니고요.
네.
저는 그대로인데 이제 못하지만 감독님들이 이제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게 더 크지 않을까. 여기에 자리가 이제 오난가 사, 살인자의 이응난감 때문에 온 건데, 현장에서 느꼈던 감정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감독님한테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 다음에 최우식이라는 배우한테 그 느꼈던 감정들이 저랑 이제 찍는 씬 같은 경우는 비씬도 있었거든요.
네. 음.
되게 추웠어요, 사실은. 배우들은 이제 몸을 식히려고 난로 앞에 있는데도 자기도 몸이 추울 텐데 불구하고 어, 선배라고 챙겨줄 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 몸에 배어있더라고, 배려심이. 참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을 그때 당시 말 못했어요. 왜? 내가 추우니까. 내가 춥잖아. 그래서 마음속 깊이 있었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꼭 최우 씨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거 꼭 말하고 싶었어요.
음.
근데 워낙 좋은 분이시니까 좋은 분들이랑 촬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거는 아니고 그들이 이제 받아줬으니까 그런 거야.
또 나쁜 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저랑 같이 상대했던 제가 그 나쁜 사람인데 가장해서 어? 다른 인물로 살고 있, 있고 그 동네에서 제가 그 모셨던 형을 죽이게 되잖아요.
네.
그 이름이 문영동입니다. 그 형님은 거의 뭐 레전드예요. 옛날부터 훌륭한 작품을 많이 하셨는데 아, 후배에 대한 뭐 배려심 정말 감사했고 저는 현장에서 그 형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영동이 형, 나 형 덕택에 아, 내 말을 할 수 있었어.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길래 거짓말 안 할 수 있어서 좋았다. 연기 대 연기를 붙으면 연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 형이 너무 좋은 연기를 받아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했고, 그리고 불륜녀라고 할 수 있죠.
아, 네.
김금순이라는 배우가 있거든요. 그 친구 덕택에 너무너무 좋은 연기 감히 못했지만서도 그들이 있었기에 저렇게 받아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원래 두 분 다 아시는 그런 불륜을 하는 그런 씬을 찍을 때 친해서 오히려 편할 수도 있지만 친하기 때문에 좀 불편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음. 네. 웃더라고요.
<laughs> 어,
감정 빨리 잡으라고. 계속 나보고 웃더라고요.
어.
음,
친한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씬이 여배우와 남자 배우가 붙었을 때 불편함은 별로 없더라고요.
음,
오,
어,
오히려 고맙죠.
그래요.
왜냐면 몇 겹을 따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배우들끼리는 되게
네네.
음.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나는 충분히 준비가 됐지만 여배우가 그렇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음,
거기 이제 현장에 계신 분들도 있고 아는 배우도 너무 편했 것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비롯해서 너무 고맙다는 말 꼭 하고 싶었습니다.
음.